누가 도와주신 거예요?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. 여러분, 내가 하고자 하면 주님이 도우십니다. 내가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면 주님이 반드시 도와주십니다. 그리고 내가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붙들고 의지하는 순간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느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. 일어나 걸으라. 안주하지 마시고 좀, 좀 더 멋진 신앙, 좀 더 넓은 신앙과 믿음, 그냥 좁디 좁은 안목에서 그냥 우물안 개구리처럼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게 그게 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올무에서 좀 벗어나고 찬란하고 광대한 그 하나님의 무변광대하심을 오늘 내 가슴, 좁디 좁은 가슴으로는 다 끌어안을 수 없기에, 내 눈으로는 다 담아낼 수 없기에 오늘 내 몸이 떨릴 정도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몸으로 내 영이 기뻐하며 찬송하며 매 순간순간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